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TQQQ 계좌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도 이렇게 찍혔는데요. 그 계좌를 보면서 드는 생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확실하게 추가 매수를 하는 다른 계좌에 비해서 그 마이너스 수익률이 더 깊죠. 이런 하락장에는 추가 매수를 하면 당연히 마이너스가 많이 깊어지지 않는구나, 좀 덜 깊어지는구나, 이제 그걸 알게 되는 거죠. 뭐 당연하지만 이렇게 실제 경험을 하면서 깨닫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미도리 선생님이 강의하신 그 영상을 요점 정리해서 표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된 그런 TQQQ 계좌를 보면서 어, 느껴지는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지금이 리먼 사태보다는 조금 더 좀 심각한 경제 상태인가? 그리고 닷컴 버블급보다는 조금은 그래도 괜찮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경제를 체감하는 여러 가지 뭐 지수를 확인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마이너스 수익률을 단순 비교를 했을 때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를 봤을 때요, 제가 옛날에 직장 생활을 할 때는 뭐 리먼 사태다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 리먼 사태가 터졌어도 월급은 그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도 그런 걸 체감하기 힘들었죠. 그런데 이렇게 그런 큰 금융위기 사태가 이제 터지게 되면 굉장히 힘든 분들 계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나라적으로 뭐 전 세계적으로 힘들 수 있겠지만, 이럴 때도 사실 돈 버는 그런 직종이 있는 거고요. 굉장히 또 힘들어서 폐업하는 그런 직종이 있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수익률로만 느꼈을 때 그 체감하는 거는, 아, 지금은 리먼 사태 때보다는 조금 더 심한 그런 경제 상황인가 보다. 그런데 닷컴 버블 때보다는 괜찮은 상황인가 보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론으로만 배웠던 거를 지금 제 계좌를 통해서 실전 투자를 통해서 이렇게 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찍었다고 해도 거치해둔 통장은 만 사 년 동안은 그냥 이대로 둘 거고요. 만 사 년 이후에도 원금 회복이 되지 않으면 이제 그때부터 추가 매수를 할 거고, 또 나머지 두 개는 지금처럼 이런 방식으로 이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목표 금액에 이를 때까지, 또 아니면 목표 기간에 이를 때까지 계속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또 카네기 명언집에 이런 내용을 봤어요. 집념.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집념을 이길 수는 없다. 재능도 아니다. 재능은 있어도 성공 못한 사람이 너무도 흔하기에. 천재성도 아니다. 인정받지 못한 천재는 웃음거리가 되기 쉽기에.
교육도 아니다. 교육을 받고도 세상에는 낙오한 사람이 넘쳐나기에 목표와 집념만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다. 저도 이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정말 벌고 싶은 그 금액, 그 목표, 그리고 그걸 끝까지 해내는 그런 집념. 이런 마이너스 구간을 계속 지나도요, 몇 년간 지나서 원금이 회복이 되고, 그때부터는 정말 뭐 눈 뜨고 일어나면 뭐 두 배씩 몇 배씩 팍팍 이렇게 느는 게 아니죠. 빨간불이 들어와도 그 후에도 일 년을 기다리고 또 이 년을 기다리고 삼 년을 기다려야 그 후에 계속 갈수록 몇 배의 수익률, 우리가 바라는 정말 뭐 열 배, 이십 배, 오십 배의 수익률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집념을 가지고 목표에 이를 때까지 계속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는요, 그 동행자님들 계좌에 정말 빨간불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요 튤립 한번 사와 봤습니다. 아직은 더 수량을 모아야 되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올 한 해는 좀 빨간불을 보면서 그래도 좀 신나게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애쓰셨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